네, 시장이 폭락 중입니다. 오늘같이 폭락하는 날에는 더 사야 돼요. 더 사야 되기 때문에 제 채널 이름이 뭐죠? 대출 주도 성장입니다. <laughs> 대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 지금 떡락한 거 보이시죠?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럴 때는 당연히 대출을 받아서 더 사야 됩니다. 제발 그만둬. 나중에 코스피 1700 깬다고 이 미친 새끼야. 아무튼 대출을 일단 땡겼습니다. 대출을 땡겼고 확인. 34년까지네요. 거치 기간은 10년. 14일 대출금리는 2%입니다. 2%면 뭐 공짜죠. 인플레이션이 2%인데. 돈이 없으면 빌리면 되죠.
No! God, please, no!
대출 주도 성장이니까요.
No!
들어왔네요.
No!
1초 만에 이렇게 들어옵니다.
No!
들어온 거 보이시나요? 네, 이 돈으로 저는 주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태어나서 처음 보는 광경이라 시작하자마자 서킷 브레이커가 걸렸네요. 20분간 거래 중지. 저는 괜찮습니다. 돈은 이제 노동으로 벌어야죠. 주식이 망했으니까. 근데 역사적인 날이긴 한 것 같아요. 이 기울기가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거 폭포수예요. 이거는 이 추세선도 의미가 없는 거고, 지금 보통 한 이 정도로 떨어지거든요. 하락하면 아무리 진짜 막 경제가 망해도. 근데 지금 각도를 보시면 이거는 진짜 직벽 드랍이에요. 90도 보이시죠? 이거 83도네. <laughs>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. 이래서 돈 갚아야죠. 아직 어리기 때문에 버티면 올라올 거긴 한데 계좌가 회복될지는 모르겠네요. 보이시나요? 삼성전자가 7%를 빼고 있고 하이닉스는 8% 빼고 있고. <laughs> 이건 근데 약간 나중에 자랑용으로도 쓸 수 있겠네요. 400만원밖에 마이너스 안 났네요. 다른 계좌도 한번 보면은 얼마가 지금 마이너스냐면 토탈에서 어차피 평가 손실이기 때문에 저는 안 팝니다. 주식 안 팔아요. 안 팔 거고 일단은 방송 끄겠습니다. 주식 어플 다 지워버려야죠.